삶이 가능합니다.
안에 돌 사이사이에 성게가 있거든요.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뭐 이 정도 거리 괜찮아?
네.
와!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
비양도!
바로 환상의 섬 제주도. 거기서도 가장 환상적인 비양도에 왔습니다. 비양도. 와.
와!
여기에 저희가 뭘 하러 왔느냐? 정말 다양한 것들을 하러 왔는데요. 여기 뭐 하러 왔죠?
낚시요.
낚시. 오케이. 너는 너 뭐 하러 왔어?
저 오늘 해녀 체험하고 전복 따러 왔습니다.
네. 전복 따러 왔다고?
전복하고 문어 잡을 겁니다. 오늘 대왕 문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이 비양도에서 저희가 뭘 할 것이냐? 저 자바리는 낚시, 그리고 이 꽃상어랑 은갈치는 바로 해녀복을 입고 해녀복을 입고 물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대하세요.
의식하지 마.
살아있네.
너무 의식하지 마.
와, 진짜 자연 봐요, 자연. 와.
여기 초등학교에 초등학교.
저기 뒤에 보면은 비양도, 아, 비양봉이 있어요. 비양봉에서 지금 딱 보면은 뭐 처치
야, 이거 안 들고 와도 된다면.
이만큼 올라와.
미쳤다.
일단 일단 뒤 저 아까 저 뭐지 그거 밀가루
네?
밀가루요.
밀가루 칠해야 돼 밀가루. 이거 입을 때 어떻게 입냐면
꼬드득 꼬드득 해가지고 맛있어.
아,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집어넣어서 입어요.
이거 아니고요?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허물 허물 입기가 좋잖아.
여기서 해야 되나?
벗습니다.
저쪽에 평평한데?
여기서 여기서 네 이거 이렇게 접어서.
어머니 제 팬티 봐도 상관없으시죠?
에이 진짜. 우리 아들이 초, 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포경수술했거든.
벗으라면 벗겠습니다.
내가 그 꽃이 다
한 개 없다.
아이 그런 걸 왜 말해?
소독시켜주고 다 했어.
아 진짜.
자기 거다 바지부터 입어야 돼.
아, 왜 여기를 아래를 찍으세요? 저.
네네.
밀가루부터 칠하고.
네네.
밀가루부터 쫙쫙 칠해.
아, 진짜.
형아 많이 발라야 돼. 하얀 하얀 거 보이게 해야 돼.
어, 막 동해야 들어가.
네.
그만, 자 입어 입어 입어. 이 속에도 집어넣었으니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흘리지?
네. 똑 들어가네?
들어가.
아.
에이, 진짜 장난 아니야.
왜?
<laughs> 이거 새 건데.
아, 그거 진짜.
아, 진짜요? 제가, 제가 이거 개, 비용은 다 나중에 제가 계산할게요, 진짜 이거. 아, 죄송해요, 진짜 이거 왜, 이게 원래 이렇게 약한 건가요? 살살 다뤄야 되는 건가요?
아니, 입죠.
그냥 입을까요, 그냥 이거?
응, 그냥 입게요. 살살 합시다.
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는 그런 것 같아요. 살살.
네.
어?
아, 왜 이러세요?
여기서부터 올려. 이렇게 올려.
깜짝 놀랐네.
아니면 아니면 아 검은 반바지 있으면 이후에다 검은 반바지 입어버리면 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저거 저거 갈치 옷을 입어버리면 되겠다. 갈치 반바지를 이후에다 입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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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들어가요? 이거 수위가 너무 높은데?
아니.
이왕 뜯어진 거 씨. 저 티 안 나겠다 많이.
어, 그니까 뭐래.
좀 올려야 되는데 이거.
일단 해보자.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찢어지고 찢어져.
아, 나 나도 나도 가랑이가 너무 불편한데 이거. 불편해.
지금 영상에서 몸, 몸 되게 좋아 보여.
개꿀.
살살.
그치 여자?
찢었어요 뒤에?
아니요.
살좀 빼.
살살. 내가 한번 이거 착용을 해봤거든. 내가 착용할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거든.
엄마 날씬하니까.
아 시끄러워.
얘는 뚱뚱하니까.
뭐야 이것도 있네? 짱 오케이
오, 점점 찢어져. 더.
아, 괜찮아. 어.
좋다.
이 안에 그래도 색깔이 있으니까 찢어졌는지 안 찢어졌는지 모르더라.
아유 내, 내 피부처럼.
제발 저
너무 내리지 마.
그러네? 그러네?
파란색이니까.
아이고 너무 내리지 마.
네네. 뭐가 뭐가 뜯은 거야? 위랑 아래랑 지금 똑같이 뜯어진 거예요? 이거 이러고 갈게요 그냥.
아
촬영하는데 진짜
살을 좀 빼고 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거 유튜브 이거 선정성으로 십구 금 딱지 그거 제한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제 관, 관건이에요.
아 제발. 아 그거는 들어가겠다.
예?
그건 들어갈 거야.
잘 넣어야 돼 이거 또.
네?
한번 실패를 했어가지고 무섭네 이게.
그냥
와, 엉덩이 살찐 거 봐.
입에서.
끌, 끌, 끌. 이 정도 됐나요? 됐어요? 한영 같아요?
근데 이게 더 강해. 잠깐만.
어? 다 이렇게 입으세요?
다른 사람들 다 이렇게 입어.
와.
이건 신형이라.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잠시만요, 앞에 앞에.
물개다 물개.
꼬리는 그냥 달고 다니면 안 될까요? 어차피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물안경.
그런 게 아까 봉투 하나 내가 넣어놨어.
지금 잦은 흡연으로 폐활량이 많이 떨어졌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런 말 해도 되나?
어? 됐다. 어? 풀렸다. 어? 됐다. 풀렸다. 오케이.
잘 갔다 와.
갔다 올게요. 성게, 성게 잡아도 돼요? 성게? 찔리는 거 아니야 나?
성경씨 저 글로 갈게요. 글로 갈게요.
너에게 간다. 다신 없을 것 같았던 길 문을 열면 네가 보일까.
지금 하나도 못 잡았죠, 성경씨?
뭐가 있는지 보이지도 않아요. 물고기는 있는데.
아, 졸라 어렵다 이 촬영. 힘든 게 아닌 거죠, 너는.
이게 봐봐요.
근데 모르겠어요. 어떤 게 쓸모없는 것도 있.
꽃상어 씨 많이 잡으셨어요?
지금 안에 돌틈 사이사이에 성게가 있거든. 성게가? 성게가 있는데 못 빼내겠어 그거를.
오!
아, 성게! 아, 성게 씨! 아! 보라색 성게.
좀 더 가까이 들여다줘요.
드디어 드디어 잡았다. 이거 양인가?
어.
잡았다.
대박.
잡았다.
대단해. 두 개째죠.
아, 저 지금 눈이, 눈이 너무 아파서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수경을 계속 끼니까 눈이 상태가 안 좋아져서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만한 건 줄 알았는데 어렵네. 눈이 막 튀어나올라 그래.
닦았어, 눈?
눈 닦았는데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아, 오바, 오바야.
아, 하지 마. 진짜로. 진심.
야, 무리하면 안 돼.
응. 따가. 아, 따가, 씨. 아, 잡았다.
아파. 아.
몇 마리 잡으셨어요, 총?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인가 잠깐만요. 아니 이게 엄청 어, 엄청 어려운데? 자, 다섯 마리. 근데 이게 엄청 조그매요 생각보다 성게가. 시장에서 보면 이따만한 거, 저는 이따만한 성게를 생각했는데 완전 애기 성게예요. 음. 아, 그래도 우니는 있겠지? 우니 냄새가 살짝 나는 오바죠? 아, 이거 진짜 해녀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할머니들 막 들어갔다 오면 이거 꽉 채워서 나오시던데 이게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물속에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기름기가 많아서 그런가? 이거 하나 따는데도 막 바닷물에 막 휩쓸려가지고 한참 걸리고 막 움직인다. 이거 봐요. 이 성게가 살아있다는 증거. 얘는 왜 살까?
왜 사냐고요?
머리가 뭐고 눈이 뭘까요? 눈은 없을 것 같고. 이거 이거 봐, 이거 어떨 거야?
와, 성게 많이 잡았다. 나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저 좀 더 잡다 잡, 잡고 들어올게요.
성... <laughs> 아, 그
성게다 성게. 비, 비교샷 한번 찍게. 왕성게 잡았다.
안 돼요?
성게다 성게. 어, 보여주세요 빨리.
닮았어요?
아, 머리랑 같이 보여줘야죠.
그거
이렇게?
<laughs> 아, 생각했던 거랑 진짜 너무 다르다.
야, 이 숨쉬기부터 힘드니까 뭐 말을 할 수가 없네.
대단하시다는 걸 느꼈습니다. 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수영하는 거랑 완전 달라요. 비록 수영을 잘하진 않지만 한치조업 열심히 하겠다.
네. 지금
나한테 붙었어. 빨리 떼줘요.
분명히 입을 땐 두 조각이었는데 <laughs> 나올 때는 네다섯 조각이에요.
비하면 이제 우리는 갓난 애기라는 거죠.
그 뭐야, 그냥 물에 띄워놓은 표 거의 딱.
근데 나, 나도 왠지 이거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은 좀 실력이 늘 것 같긴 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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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러네.
<laughs>
아, 말은 진짜.
어, 나 중학교 때 코치님 닮았어. 방금 지나가신 분. 코치님인 줄 알았네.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낚시팀은 좀 물고기 좀 잡았대요?
여러분들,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는 여기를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왔거든요. 뭐 잠수도 하고 낚시도 하고. 그렇죠. 여기가 제 그냥 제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예, 제주도에서의 맛이 해산물이 예, 하영, 가장 하영한데요, 맛이. 경해보다니 뭐 손만 넣으면 손만 넣으면 그냥 다 잡아 다 잡으신데 요즘에는 너무 하영 잡아보면 이제 안 잡, 안 잡힌대. 많이 컸네. 낚시하면은 제가 잡으면 또 이제 다금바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다금바리, 돌돔 뭐 그런 것들만 제가 딱 잡습니다. 아, 근데 낚시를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입, 입질의 느낌이 뭔지 모르겠는데 쏨뱅이라도 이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이거 참 떨리긴 하네 이거. 자, 저는 여기서 낚시를 해서 벵에돔 한 마리 낚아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입으로 벵에돔 한, 한 점, 벵에돔의 한 점 한번 해, 해번, 해보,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세요. 지렁이 미끼예요, 여러분. 제가 이걸 못 끼워요. 한 번도 껴본 적이 없어. 오! 아, 낚시 바늘이 여러, 여러 개가 있구나. 갑니다.
그렇게 막 휘젓는 게 아니야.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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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잠깐 나 놓고 아 그
잡혀라. 잡을 때까지. 아, 느낌 있었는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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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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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가만히 좀 있어봐요.
잡았다!
아, 이 서울 새끼들.
잡았다!
이게 뭔데요?
잡았다. 몰라 몰라 몰라. 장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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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너무 새끼라서 이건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첫 시작 좋아. 일단 낚았다는 게 중요한 거지.
배낚시가 그게 그게 오늘 갔잖아.
자,
찍었어요.
뭐 뭐
안 되면 제껴야지.
뭐를 어?
똥새가.
뭐 이렇게.
어, 그거를. 그렇지.
어.
안 되면 제껴야 될 거 아니야.
응.
예, 할 줄 몰라가지고.
나와 인선 인선 나와.
이 서울 양말도. 배연아.
이거 이거 좀 풀어야지. 풀, 아, 푸는 게 아니라
너, 너 좀 차분해지라게.
이게 다 촬영 컨셉이야. 낚시가 이렇게 지루한 건지 몰랐어요. 오, 이거 잡힌 것 같은데?
하지.
아, 이거 물리는데 계속. 잡아라.
봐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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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였다 낚였다. 용치놀래기 아니야? 내 색깔. 어!
또 낚았다.
오! 어복황태야? 와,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맥진다리, 맥진다리. 맥, 맥진다리, 맥진다리.
대박 대박.
이건 뭐 어떻게 먹는 건가요?
몰라요. 이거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 좀 맞춰보세요. 이거, 이거 저도 모르겠네요.
감 좀 잡으셨어요?
현여사가 하는데 나도 한다. 현여사가 하면 내가 한다.
우리 아들 덕에. 아, 엄마도 재밌다.
아, 왜 난 안 잡히지? 다 안 잡히는 게 나한테 잡히는 게 방, 바보구나. 나한테 잡히는 게 바보네. 나 낚시 처음 해보니까.
연아, 자, 이거, 자, 너가 한 걸로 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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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확 그냥 시끄럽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 네네.
연아, 자, 이거.
네.
잡아.
어, 잡았다 이거 잡았다 이거. 이거 왔다.
오!
어, 힘이 있다.
여기 끝난
이, 이것만 하고 끝내도 되죠?
나는 포기하지 않아.
뭐라고?
나는 포기하지 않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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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쥐치다! 쥐치!
어, 진짜요? 헐! 꽥꽥거려요.
헐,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역시.
대박! 이거 입질 진짜 대박. 손맛 대박이었어, 진짜. 제대로 된 스승님을 만나서.
무슨 생선이에요?
이게 지느러미가 여기가 검으면은 김거리 뱀이에요.
음.
이거 어떻게 해서 하면 낚을 수 있어요?
아니 그냥 하는 거지. 저 웃겨갖고요.
아, 대단하시네요. 저는 오늘 낚시 처음인데 쥐치 잡았어요.
그러게.
네.
한 번만 더 던져보면 안 될까요, 저?
어, 너도 너 낚시할 줄 알잖아.
네네.
어, 너 이거 이거 채비로 하서 해. 샘복수 손지도와. 바로 굽자 그럼. 아, 쓸개.
칼 하나만 줄래요?
진행해요 계속?
네.
이거 이 냄비는 쓰지는 못해요. 이 물을 살리.
이쑤시개가 있어야 돼.
네, 일로 가져오세요. 아, 도구를 이렇게 이렇게 밥 나오는 것만 그냥
전복은 닦는 게 아니라.
이거 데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천천히 볼게요.
됐죠?
이게 무슨 요리야? 윽박이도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녹조물.
완성.
이거 불지옥탕이야, 불지옥탕.
진짜 개쓰레기다 진짜. 그만 찍고 버리죠. 완성 더 넣을 건 없기 때문에 한입 해요.
아유.
갖다 버리고 고등어구이나 먹으러 가죠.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거를 씻고 여기다 뜨거워, 조금 뜨거워요.
허브솔트, 허브솔트.
갑자기 유돌이 불어.
또.
딱새우 멀리 날리기 대회 하실 분. 오케이.
돌리고 돌리고.
이거 안 돼!
이거 불, 이거 불 세요.
지옥에서 온 딱새우예요?
아, 좀 위로 올리는 게 낫겠다. 아, 불이 너무.
형님 불을.
전복은 여기를 닦는 게 아니라 여기 닦아, 여기도 닦는 게 맞는데 여기, 여기 겉에 있지.
네네. 아, 예.
여기 다 닦아야 돼.
아.
어, 데칠 거라서 빨리 뺄 거야. 네. 또 넣는다?
네.
이렇게
한번 삼겹살 비주얼 좀 보여주세요.
고기랑 다 먹어도 되나요?
네. 심하이.
끝, 끝, 끝! 여기 끝! 아, 나 그냥 여기서 잘래, 진짜. 아, 여기 어? 자바리의 고향 비양도. 비양도로 와보니까 어때?
물이 진짜 너무 맑아 일단.
<clears throat> 너무 평화롭고 좋네요.
이게 거짓말 치잖아.
<clears throat> 너무 평화롭고 좋은데
서울이 좋아?
네. <clears throat> 그 인터넷이 좀 느릴 수 있으니까 롤 하실 분들은 저랑 서울에서 롤.
제주도의 마무리를 이렇게 하는구나. 어, 얘만 좋은 거 주냐? 이거 하나 더 있잖아. 대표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좋으신 분이죠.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이제야?
은갈치 다이어트 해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이어트. <clears throat> 제가 다이어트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잠깐만요.
다이어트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뭔가요?
멋있을까봐.
자, 백종 캐시 가자. 자, cheers.
거의 삼겹살에 불똥.
Cheers. 예.
삼겹살에 불똥.
예.
이게 너무 좋다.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데 다이어트 하겠습니다. 선서.
삼겹살 들고?
<laughs> 네, 아무튼 영상으로 조금씩 조금씩 뺄 테니까는 영상으로 좀 그 바뀌어가는 모습을 좀.
꽃상어는 얼마나 쪘나요?
저는 한 지금 칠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 저도 십 킬로그램 이상 쪘어요.
아니 이렇게 재미없게 말해서 유튜브에 나갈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너 너무 재미없어. 아, 이런 시간이 다시 올까? 졸, 졸라 좋다.
일단은 그 좀 비루한 몸뚱이를 보느라 좀 고생하셨는데 싫어요는 좀 취소해 주시고.
아, 뭐 오늘 해녀 체험도 해보고 비양도에 낚시도 많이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어, 저희는 이렇게 하루를 마가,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저 뒤에 있는 텐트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꼭 한번 비양도 꼭 한번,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한번.
카카오. 내 이름을 기억해. 난 박민선이야. 헤이 카카오.